암호화폐 이더리움 일 등 보유 미국 주식 최고점 이후에 주가가 무려 약 육십 퍼센트나 하락했는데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매를 해야 할까요? 오늘은 바로 이 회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내용은 개인 투자 철학에 대한 정보 공유이며 투자 결정은 개인의 성향과 판단 기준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꼭 본인의 성향과 삶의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에 부합되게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우선 앞서서 공개드린 투자 내역에 대한 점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기업에 대해서 소개드린 내용의 수익은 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현대 포트폴리오는 배당 사십 퍼센트, 테크 삼십삼 퍼센트, 채권 오 점 일 퍼센트, 암호화폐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저는 현재 사십 대에 와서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수정하면서 배당에 대한 부분으로 점점 배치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눌 예정이고 상황에 따라 배당 부분이 더 높게 포진도 할 예정입니다. 해당 부분 투자하는 상품에 대해서는 곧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배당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상품입니다. 지난번 계획을 이야기 드린 것처럼 테슬라 한 배 지수가 약 사백삼십삼 달러 일시에 저는 두 배 지수 상품인 티에스엘엘 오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두 배 상품은 삼백오십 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유 항목 이야기는 안 드렸지만 삼성전자도 십 주 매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입된 자금으로 엠에스티엑스 삼십팔 주, BMNR 십사 주, 피그 이십 주를 각각 매수하였습니다. 피그마에 대해서는 추후 기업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고 제 생각이 정리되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종목에 대한 뉴스 검토 및 차트 동향입니다. 첫 번째로 맥쿼리 인프라입니다. 차트는 현재 기존 저점선 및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뚫고 하락하였습니다. 따라서 만 천이백 원 부분인 이백일 선으로 갈 여지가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당 부분에 대한 추매는 없습니다. 저는 약 만 사백 원 부분으로 떨어진다면 추매를 할 예정이오니 참조 바랍니다. 해당 종목은 내년에 데이터 센터에 대한 임대료 매출이 잡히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로 인한 자금 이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모 인프라 펀드의 차입 한도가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확대하는 법안 검토가 미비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법안이 통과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투융자 집합투자기구 계좌의 분리과세 일몰 연한이 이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삼 년 연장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오직 맥쿼리 인프라만의 혜택이었으나 케이비 발해인프라의 생성과 해당 상품의 배당이 맥쿼리보다 높아서 해당 상품으로 매력이 투자자들에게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로 테슬라입니다. 최근 뉴스는 삼 분기 글로벌 자동차 인도량 전망이 상향되었습니다. 머스크는 주식을 약 십억 달러 매수하였습니다. 금리 인하로 인한 매출 증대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로보택시의 확장성에 대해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스틴에서도 확장되고 있지만 캘리포니아에도 확장을 시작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매출 증대 기대감도 있습니다. 올해 말에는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최근 다음 세대 버전으로 추정되는 로봇들이 언론에 조금씩 노출되고 있습니다. 머스크 경영성과에 대한 새로운 보상안이 나왔습니다. 이는 여태 발행 조건과 같이 테슬라에 대한 발전을 매우 요청하는 조건으로 생각합니다. 에프에스디에 대한 매출 증대 기대감이 있습니다. 호주 에프에스디가 개방되었고 일본에서 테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에 따른 매출도 점점 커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차트는 단기적으로 일론이 구매했을 거로 추정되는 삼백팔십에서 삼백구십 달러 부분이 단기 하방 위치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기대감은 사백육십 달러도 터치 가능하다고 예상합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입니다. 경영진 투자자 미팅이 있었고 이 분기에 대한 내역을 회사의 예상 기대치에 맞는 성과에 도달하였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현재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저항을 막고 있습니다. 단기 저점 추세선의 방어가 되고 거래량을 동반하는 상승 시 삼백칠십 달러까지 가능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백팔십 달러 미만으로 잡으신 분들은 장기적 관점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추매 예정 구간은 이백팔십에서 삼백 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티엘티입니다. 금리 인하 발표 후 주가에 선 반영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차트입니다. 팔십팔 점 사이 달러 부분을 지켜주고 반등 상승하는 건전한 조정을 두 차례 정도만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의 연설에서 경기 둔화를 막기 위한 금리 인하를 선 반영하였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비트코인에 매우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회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 상장사 중에서 이더리움 투자 끝판왕인 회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입니다. 여러분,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 중 하나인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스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원래는 비트코인 채굴 기업으로 시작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 완전히 새로운 투자 섹터의 선두주자로 떠오르며 서학개미들의 최선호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구월에는 보유 암호화폐 자산이 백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야말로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죠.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더리움 축적 기업이라는 독보적인 정체성입니다. 비트마인은 과거의 채굴 사업에서 과감하게 탈피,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이더리움을 회사의 핵심 재무자산으로 편입하는 전략을 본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단순히 암호화폐를 채굴하는 것을 넘어 마치 기업이 현금을 보유하듯 대량의 이더리움을 사들이는 것입니다. 지난 구월 기준으로 비트마인이 보유한 이더리움은 이백십오만 개를 넘어섰고, 이는 전 세계 상장 기업 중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왜 하필 이더리움일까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불린다면 이더리움은 엔에프티, 디파이, 디파이, AI 결제 등 다양한 블록체인 생태계의 운영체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마인은 이더리움 생태계의 성장에 베팅하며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의 가치 상승을 통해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는 단순히 채굴 수익에만 의존하는 기존 채굴 기업들과는 차별화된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기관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매수세입니다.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스는 이더리움이라는 디지털 자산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맞물려 기관들의 매수세가 가파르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월가 대형 투자사들은 비트마인을 이더리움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가교 역할을 하는 기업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최근 돈나무 언니로 불리는 캐시 우드의 ARK 이티에프가 비트마인 주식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했다는 소식은 이러한 흐름을 증명합니다. 기관들이 매수한다는 것은 기업의 신뢰도와 안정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더리움 가격 변동성을 흡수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비트마인의 비즈니스 모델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이자 가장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엠 앤 에이 및 기술 제휴를 통한 사업 확장 가능성입니다. 비트마인은 단순히 이더리움을 보유하는 것을 넘어 확보된 자금을 바탕으로 AI, VR, AR, 클라우드 컴퓨팅 등 미래 기술 기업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비트마인을 단순한 암호화폐 보유 기업을 넘어 미래 기술을 선점하는 테크놀로지 홀딩스로 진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칠월에는 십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하며 유연한 투자 재원을 확보했음을 시장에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사업 확장 행보는 비트마인의 성장 동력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 상승이라는 기본 동력에 미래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과의 시너지 효과가 더해진다면 비트마인의 기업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스에 투자하기 전 반드시 고려해야 할 두 가지 위험 요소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자산 가격 변동성입니다. 비트마인의 기업 가치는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가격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폭락할 경우 기업의 재무 상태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 해도 그 가치가 급락하면 주가 역시 큰 폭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주식 발행으로 인한 희석 위험입니다. 지난 칠월 비트마인은 십억 달러 규모의 유상증자를 발표하며 주식 발행 한도를 상향했습니다. 이는 기업의 투자 재원을 확보하기 위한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지만 기존 주주들에게는 지분가치 희석이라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업이 추가적으로 주식을 발행하면 주당 가치는 낮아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희석 위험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포트폴리오에 넣었을까요? 영상 처음에도 공유드렸지만 이미 매수해서 가지고 있던 종목 삼성전자와 테슬라 두 배 지수의 일부를 정리해서 비엠엔알에 추가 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물 이티에프도 생기려고 하고 기업이나 기업도 투자 자본으로 늘리고 있다는 것은 이미 화폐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고, 이는 개인들도 자산 배분으로 암호화폐에 대해서 보유를 하는 것이 장기적 관점에서 좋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코인들의 여러 가지에서는 할 생각이 없고 오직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스테이블 코인 딱 이 세 가지 내에서만 관심이 있습니다. 자, 오늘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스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와 리스크 두 가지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매력, 이더리움 축적 기업, 기관 투자자의 매수세, 미래 기술 투자. 리스크, 디지털 자산 가격 변동성, 주식 발행으로 인한 희석 위험. 비트마인은 분명 큰 잠재력을 가진 기업이지만 투자 전에는 반드시 위와 같은 리스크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